멕시코 산호세 인근에 위치한 알 리조트도 반려동물 호텔로 유명한 곳인데 이곳은 일반 이용객에게 방을 제공하는 것처럼 반려동물에게도 각자 방을 배정해준다고 해.
귀여워, 이름표 있어.
게다가 특별한 도그 마사지와 특별한 간식 메뉴까지 제공된대.
나 술 취하면 개 되는데 나도 저기서 도그 마사지 받으면 돼? <laughs>
동물 마사지.
와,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. 개팔자가 상팔자다.
음, 맞아요.
아우, 너무 부럽네.
보호자와 반려견이 함께 오붓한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호텔도 있어.
어떻게 마실까?
영국 런던 나이츠브릿지의 중심부에 위치한 A 호텔은 애프터눈 티 맛집으로 유명한데 특히 반려견과 함께 할 수 있는 doggy afternoon tea 메뉴가 따로 있어.
아우. 고기 애프터눈 티? 뭐, 뭐가 다른가?
이 메뉴는 닭 간을 갈아서 만든 meatloaf와 peanut butter가 들어간 수제 비스킷,
오.
맛있겠는데?
그리고 당근 컵케이크까지
어머, 어머.
괜찮은데?
강아지들이 환장하는 조합으로 구성돼 있지.
어휴, 잘 먹네.
오, 오, 굿.
아이고, 다 먹었어. 나 옛날에 강아지용 고구마 말랭이 뭔지 모르고 먹었다? 맛있더라.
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, 맛있어.
게다가 이 호텔에 묵으면 반려견들을 위한 그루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거든.
그루밍 서비스?
눈 청소, 귀 청소, 발톱 관리, 샤워 후 마사지, 미용과 이빨 닦기까지. 안 되는 거 빼고 다 됩니다.
오, 좋다.
우와.
솔직히 이런 거 한 번 하려면 애는 도망가지, 난 또 잡으려고 뛰어다니지.
그치.
괜히 사이만 서먹해지잖아.
응.
음.
복순이 목욕해야겠다. 복순이 목욕해야겠다. 어? 어디가, 복순아?
어머, 어머, 도망갔어.
목욕해야지.
싫은가 봐. 귀여워. 귀여워.
근데 A 호텔은 케어부터 힐링까지 믿고 맡길 수 있어.
그러네.
이런 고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니 얼마나 좋겠어.
우와.
전 세계 셀럽 인증 초호화 호텔, 금쪽 같은 반려견을 위한 호텔이 구 위.
너네도 다 반려동물을 키우니까 내가 만약에 반려동물의 입장이라면 받아보고 싶은 뭐 서비스나 좀 탐나는 거?
그 강아지들 씻고 어디 들어가면 거기서 이렇게 다 말려주는
말려주니까.
맞아, 맞아.
그거 이런 거 참 편하고 좋겠다 개들은 약간 이런 생각했었는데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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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도그 마사지 너무 궁금하다.
도그 마사지.
아까 이렇게 하던데 내가 해보지 해줄까? <laughs>
이거는 서울 구경이라고 <laughs> 예전에 이런 거 있었어.